대구 수성구 지산동 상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위치의 지상 사 층 건물이며 유동인구와 차량 통행이 많고 일 층은 편의점과 미용실이 입점해 있습니다. 상가주택의 하이라이트, 주인 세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 층과 오 층 복층 구조로 럭셔리한 실내 인테리어가 상가주택의 가치를 상승시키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 생활하는 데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사 층 안방 겸 거실입니다. 넓은 창은 남향과 남서향으로 배치하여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자연 채광으로 공기순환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합니다. 방은 네 개, 욕실 세 개, 거실 두 개, 드레스룸 시스템 주방과 옥상뷰 풀빌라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으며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였습니다. 주방입니다. 일체형으로 맞춤 설계된 주방 가구와 빌트인 가전이 통합된 고기능 주방 시스템으로 꾸몄습니다. 상하부장의 맞춤형 수납장으로 깔끔한 외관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빌트인 가전은 매립형으로 설치하였으며 후드는 연기와 냄새 제거 성능이 뛰어나며 조리 동선의 최적화로 씻기, 자르기, 조리, 설거지까지의 동선을 고려해 설계하였습니다. 별도로 마련된 작은 주방 공간으로 보조 주방은 냄새나는 음식 조리, 간단한 조리, 설거지, 뒷정리 등을 위한 기능성 주방입니다. 거실의 냄새와 소음이 전달되지 않아 시스템 주방을 쾌적하고 깔끔하게 유지 가능합니다. 깔끔하고 미니멀한 외관과 수납 공간이 풍부하고 구조적으로 튼튼하며 맞춤 설계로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거실과 연결될 경우 인테리어의 중심 포인트로 작용 가능합니다. 욕실입니다. 욕실은 고급스러운 조적조 스타일로 층고가 높고 깔끔하게 연출하였습니다. 상가주택에서 조적조 욕실은 고급 인테리어 요소로 인식되어 부동산 가치 상승에 기여합니다. 특히 실내 건축, 홈스타일링에 관심 있는 수요층에 어필하기 좋습니다. 실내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작은 방 두 개와 화장대와 세면대 겸용 붙박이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조명, 거울, 콘센트, 수납장 등을 세면대와 함께 배치하면 화장대 역할까지 가능하고 여성에게 특히 유용한 스킨케어, 화장, 헤어까지 한자리에서 가능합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간접 조명으로 눈의 피로도를 줄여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주인 세대 사 층 안쪽 조적조 욕실입니다. 조적조는 모양, 구조, 마감재 선택이 자유로워 감각적인 디자인 구현이 가능합니다. 타일, 위생도기, 수전 등 모든 자재를 선택해서 맞춤 설계할 수 있어 고급 주거에 적합합니다. 공간 맞춤 설계 가능하며 전체 구조가 튼튼하고 오래가며 현장 맞춤형 구조로 시공됩니다. 상가주택에서 조적조 욕실은 고급 인테리어 요소로 인식되어 부동산 가치 상승에 기여합니다. 특히 실내 건축, 홈스타일링에 관심 있는 수요층에 어필하기 좋습니다.
오 층 복층 주인 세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즘 계단은 디자인 요소로 적극 활용됩니다. 상가주택 복층 주인 세대의 계단은 단순히 위층으로 오르는 통로가 아니라 공간의 중심, 디자인 요소, 기능적 통로 역할까지 수행하는 아주 중요한 구조물입니다. 복층 주택은 아파트나 단층 구조와 달리 입체적인 생활이 가능해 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계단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다층 공간을 소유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는 공간의 프리미엄 가치를 의미합니다. 실내에서 가장 돋보이는 디자인 중심축이 됩니다. 복층 욕실입니다. 조적조로 꾸며져 있으며 옥상뷰 욕조는 풀빌라 여행 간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욕실은 고급스러운 조적조 스타일로 층고가 높고 깔끔하게 연출하였습니다. 상가주택에서 조적조 욕실은 고급 인테리어 요소로 인식되어 부동산 가치 상승에 기여합니다. 특히 실내 건축, 홈스타일링에 관심 있는 수요층에 어필하기 좋습니다. 조적조는 모양, 구조, 마감재 선택이 자유로워 감각적인 디자인 구현이 가능합니다. 타일, 위생도기, 수전 등 모든 자재를 선택해서 맞춤 설계할 수 있어 고급 주거에 적합합니다. 공간 맞춤 설계 가능하며 전체 구조가 튼튼하고 오래가며 현장 맞춤형 구조로 시공됩니다. 화장대와 세면대 겸용 붙박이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조명, 거울, 콘센트, 수납장 등을 세면대와 함께 배치하면 화장대 역할까지 가능하고 여성에게 특히 유용한 스킨케어, 화장, 헤어까지 한자리에서 가능합니다. 상가주택 주인 세대나 고급형 주택에서는 드레스룸 공간의 크기와 용도에 맞게 맞춤 설계 시공하였습니다. 수납 공간이 많은 드레스룸은 단순히 옷을 정리하는 공간을 넘어 의류, 잡화, 계절용품, 생활용품까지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고기능 정리 공간입니다. 특히 상가주택 주인 세대처럼 넓은 면적과 독립구조를 활용할 수 있는 경우 수납 위주의 드레스룸 설계는 생활 효율성과 공간 가치를 크게 높여줍니다. 오 층 주인 세대 복층 거실 겸 방입니다. 넓은 창은 남향으로 배치하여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자연 채광으로 공기순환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합니다. 드레스룸과 연결되어 있어서 생활하기에 편리합니다. 본상가주택의 하이라이트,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상가주택의 옥상과 옥상 테라스는 단순한 외부 공간이 아니라 주인 세대의 삶의 질을 극적으로 높이는 핵심 공간입니다. 특히 도심에서는 지상의 마당을 옥상에 올린 형태로 활용되며 실내에 없는 자유, 여유, 자연을 제공합니다. 프라이빗한 야외 공간 확보하여 도심에서는 마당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옥상은 외부 시선 없이 가족만의 전용 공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른 집과 간섭 없이 자유롭게 쉴 수 있는 하늘 위 마당 실내 공간만 있을 때보다 바깥으로 나갈 이유가 생기고 가족 구성원 간 소통과 활동이 자연스럽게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는 사진으로 보일 수 있는 프리미엄 포인트로 매매나 임대 시 상가주택의 고급 이미지 부각이 가능하며 상가주택의 가치를 높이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주인 세대와 임대 세대가 분리된 구조일 때 전용 옥상 사용 권한은 큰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복층 주인 세대에서는 옥상이 계단실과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실내와의 동선이 자연스럽고 활용도가 훨씬 높습니다. 건물 일 층입니다. 씨씨티비를 설치하여 임차인의 안전과 보안에 도움이 되게 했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에는 상가 두 개가 있습니다. 상가 안에는 화장실이 각각 한 개씩 설치되어 있으며 전면에 통유리로 설치하여 시원한 상가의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상가가 사거리 코너에 자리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가 좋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임차인과 건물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편리함을 높였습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에는 쓰리룸 두 가구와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어서 실내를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건물의 실내 분위기는 고급진 모던한 스타일로 인테리어를 연출하였습니다. 현관 앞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임차인과 건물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편리함을 높였습니다. 일 층 상가, 이 층 상가, 삼 층 주택, 사 층 주인 세대로 구성하였습니다. 대지는 구십 평이며 건평은 백팔십 평입니다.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며 접근성이 좋아서 각종 편의시설 이용이 용이하며 임대 수요가 높은 곳입니다. 사 층입니다. 사 층은 주인 세대 단독 가구입니다. 옥상 정원까지 연결된 럭셔리한 주인 세대입니다. 임대차 내역과 매매가 내역입니다. 먼저 임대차 내역입니다. 일 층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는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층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는 백구십만 원입니다. 삼 층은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에 월세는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사 층은 보증금 삼억에 월세는 이십만 원입니다. 합계는 보증금 삼억 칠천오백만 원, 월세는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매매가 내역입니다. 매매가는 이십육억이며 융자는 십팔억입니다. 보증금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며 실제 인수가는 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위의 내용은 변경될 수 있으며 매매가액은 조정이 가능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